오, 우리 여름이. 오, 자세 나오는데. 오, 가수해라, 가수. 냥냥냥냥냥냥. 가수 맞아. <laughs> 코끝에 앉았다? <laughs> 여름아, 나비가 우리 여름이 좋아하네. 어서 호랑나비, 어서 한 마리가 어서. 에이, 불쌍하다. 아, 엄마가 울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눈물 한 바가지야. 기념으로 당신 거. 여보, 여기 한번 보실라우? 아이고 예뻐라. 우리 사모님 너무 예쁘다. <laughs> 메롱메롱해도 몰라. <laughs> 아, 이쁘다.
뭔데요?
<laughs> 영상 보세요 나중에. <laughs> 나한테 반할 거야, 고마워서. <laughs>